안녕하세요. 주와말씀의교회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사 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사십사 편의 시인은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위기와 고난 가운데 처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구하고 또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시인 개인의 기도와 찬양일 뿐만 아니라 표제에서 보는 것처럼 인도자를 따라서 함께 부른 찬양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예배 때 하나님께 올려드린 찬양과 기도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시인은 그 이 시편 초반부에 하나님께서 과거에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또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며 찬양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사랑과 은혜가 무엇이었습니까? 옛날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할 때 그들을 놀라운 능력으로 구원해 주시고 더 나아가 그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해주셨던 일입니다. 일 절과 이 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며 우리 조상들을 이 땅, 즉 가나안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리고 이어서 시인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받고 더 나아가 가나안 땅을 차지했던 것은 그들이 강했기 때문이 아니라고 밝힙니다. 혹은 그들이 하나님께 이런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받을 만했기 때문에, 그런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었다고 밝히고 있는 거죠. 삼 절 보십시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들의 칼이라는 것은 그들의 능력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팔도 마찬가지죠. 그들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즉 그들은 그들의 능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 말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것으로 인하여서 구원받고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입니까? 삼 절 후반절에 보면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즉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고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주의 얼굴의 빛, 성경에서 주의 얼굴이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킵니다. 즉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그들과 동행해 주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분의 오른손과 팔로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받고 땅을 차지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삼 절 마지막에 보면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즉 하나님이 자격 없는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시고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성경 신명기의 말씀이 이 사실을 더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칠 절 팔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무슨 말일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은 온 민족 중에 사실 그 수가 제일 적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볼품없고 연약한 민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택함 받은 게 아니었다는 거죠. 즉 그들의 훌륭함 때문에, 그들의 강함 때문에, 혹은 그들의 경건함과 의로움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고 택하신 것이 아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셨습니까? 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것은 그 어떤 면에서 좀 순한 논리이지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 것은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진정한 사랑에는 사랑 이외에는 이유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할 때 너가 훌륭하기 때문에 사랑할 거야. 사랑하는 거야. 너가 뭘 가졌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야. 그리고 너의 외모가 아름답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야 라고 말한다면 사실 이것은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가 가진 것이 없어지면, 그의 훌륭함이 없어지면, 그의 외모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면 우리는 그를 더 이상 사랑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실 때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한다 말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아무 자격 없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랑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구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구약 성경 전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끝없이 하나님께 죄를 짓고 불순종했습니다. 끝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했던 거죠. 그리고 끝없이 하나님이 아닌 거짓신 우상을 만들어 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구약 도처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다 말씀하시고 내가 여전히 너희를 기뻐하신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사실 이런 사랑을 우리가 어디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자기에게 계속 죄를 짓고 자기에게 계속 잘못을 행하고 자기를 계속 거스르고 대적하는 대상을 계속 사랑하고 기뻐하는 사람은 단 한 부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부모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을 그분의 자녀로서 사랑하셨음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구 장이 이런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녀로 사랑하셨다는 말씀이죠. 십사 절부터 읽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나, 하였거니와 이스라엘 백성은 힘들 때, 어려울 때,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어 라고 말했지만 그들을 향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십오 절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이 세상에 자신이 난 아들을 잊는 여인이 어머니가 어디 있겠느냐. 혹시라도 그들은 자신의 자녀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는다. 나는 너희를 나의 손바닥에 새겼고 늘 너와 영원토록 함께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자녀로 사랑하셨다는 것. 늘 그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고 늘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우리는 그들과는 달리 그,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들은 믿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믿고 다른 사람들은 믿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훌륭하기 때문입니까? 혹은 우리가 그들보다 더 도덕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혹은 우리가 그들보다 더 영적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그들은 믿지 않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성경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든 곳에서 증언하기를 구원받은 우리도 과거에 하나님 앞에 죄인일 뿐이었고 창조주 하나님 피조물일 뿐인데도 불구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리의 마음과 육신이 원하는 것을 하며 살던 하나님의 원수이자 진노의 자녀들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믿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실력이 아니라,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 전부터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그 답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앞서 본 이사야 사십구 장 말씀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실 때 그들을 자녀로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이 에베소서 일 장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똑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것도 창세 전부터, 영원 전부터 우리를 자녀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그분의 손바닥에 새기셨기 때문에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원수였지만, 그분을 늘 거스르며 살아가던 우리였지만 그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이 성경의 분명한 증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도 해당된다는 거죠. 다시 읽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존재하기 전부터 우리를 아셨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로 결정하셨고 영원전부터 우리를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사랑해 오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우리를 단 한순간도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영원전부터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잊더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거죠. 우리를 향한 사랑을 중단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 보호하시고 우리를 영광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사실을 굳게 믿을 때에 우리는 이제 우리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생명을 얻고 행복을 얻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육 절 말씀 시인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활과 칼은 당시 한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단지 무기가 아니라 어떤 무력이 아니라 한 사람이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자신이 자랑하는 능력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 칼과 활은 지금으로 따지면 돈이 될 수도 있고요. 지위가 될 수도 있고요. 권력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재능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자신의 도덕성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의 구원이 될 수 없고 우리의 진정한 생명이 될 수 없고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생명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십니다. 영원전부터 우리를 그분의 손바닥에 새기셔서 우리를 영원토록 기뻐하시고 구원하시는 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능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찬양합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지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처럼 하나님이 자신의 구원이심을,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 모두의 구원이심을 고백하고 인정하면서 그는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자랑하고 하나님만을 영원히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오늘 우리 이 본문 말씀에서 확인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에 개인적으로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은 셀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을 향한 사랑이지만 동시에 나를 향한 사랑임을 우리가 굳건히 믿어야 한다는 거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단지 불특정 다수를 향한 사랑, 그냥 보편적인 사랑으로만 치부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죽으셨지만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굳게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셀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지만 특별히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 나의 이름을 알고 계셨고 나의 이름을 그분의 손바닥에 새기셨고 나를 사랑하셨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믿음, 그, 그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믿음의 삶이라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적용한다면 그 사랑이 나를 향한 사랑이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만 찬양하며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 우리의 삶에서 이 복음의 모든 내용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찬양도 없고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다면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는 것이겠습니까? 복음이 우리에게 단지 죽은 지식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는 우리가 앞서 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처럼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개인에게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랑이 나를 위한 사랑임을 우리가 적용하지 않고 온전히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이렇게 죄 많고 자격 없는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하나하나 기억해 보십시오. 이 모든 은혜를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을 해 보십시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과거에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인해서 영원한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은 것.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상속자가 되어서 영원한 나라와 모든 것을 이미 얻게 된 것. 그리고 그 하나님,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사랑하시고 지금도 기뻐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 그리고 그래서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최고로 영광스러운 선이 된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묵상할 때 우리는 시인처럼 하나님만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함께 묵상한 것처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 그 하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이 나를 위한 사랑임을 늘 기억하면서 그 사랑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평안을 누리고 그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위해서 순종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